베란다도 햇빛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빨래 말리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방은 전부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. 바로 옆쪽으로 냉장고랑 식탁 자리를 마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여기입니다. 세 개 동으로 되어 있는 빌라이고요. 사용 승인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났습니다. 경인교대역이 도보 십 분 거리이고요. 경인교대역 바로 앞에 재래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. 버스 정류장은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좀 더 자세한 위치 설명과 건물 정보는 설명글에 적어놨으니 참고해주세요. 오늘 보실 집은 사 층 건물의 일 층이고요. 일 층이지만 완전 바닥 일 층은 아니고 계단 여덟 개 올라가는 일 층입니다. 그럼 올라가서 올수리된 빌라 내부 구조 살펴보겠습니다. 집 내부 모습인데요. 들어오시면 왼쪽 편에 방 두 개가 있고요. 오른쪽에 미닫이 방 하나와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. 올수리 되어 있기 때문에 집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럼 앞에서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현관인데요. 현관도 보시면 문과 도어락은 전부 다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. 앞쪽에는 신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. 두 칸짜리 되어 있고요. 키 큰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깔끔하죠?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에 첫 번째 방이 있는데요. 방 사이즈는 이천구백칠십, 이천오십입니다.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이고요. 이 방이 더 큰 방입니다. 방 사이즈는 삼천사백이십, 이천구백칠십입니다. 방 사이즈는 좋은 편이고요. 지금 보시는 벽면의 길이가 이천구백칠십이에요. 옷장 있으시면 여기다 설치하시면 되고요. 아니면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창을 열어보시면 앞에 옆 건물이 보이는 구조예요. 바로 옆으로 딱 붙어 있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방에서 바라보는 조망은 좋지는 않습니다. 바로 옆 건물이 보이는 조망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예, 스위치도 전부 다 교체가 되어 있고요. 등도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욕실인데요. 욕실은 길이와 폭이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보시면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옆쪽에 코너 선반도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. 옆쪽으로 아래쪽으로 선반이 이렇게 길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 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제품은 전부 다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. 마감 처리도 깔끔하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주방과 방을 하나 더 보실 텐데요. 여기는 지금 문이 미닫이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분리가 되어 있어요. 문을 지금 떼놓은 상태고, 지금 보시면 주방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 냉장고랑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조금 애매하거든요. 만약에 이쪽에 식탁을 놓게 되면 냉장고를 이 안쪽으로 넣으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. 식탁 자리를 이 안으로 넣으신다고 하면 냉장고는 이 바깥으로 놓으셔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주방을 먼저 보여드릴 텐데요. 주방도 상부장, 하부장 전부 다 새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. 환기창도 양쪽으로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삼 구 가스레인지 후드도 설치되어 있고요. 오히려 주방 쪽하고 베란다 쪽이 채광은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불을 꺼도 밝습니다. 이쪽 부분은. 그래서 방향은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콘센트는 이 앞쪽에 하나 있고요. 이 옆쪽에도 하나 설-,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은 방 세 개가 필요 없으시면 이쪽에 식탁 자리를 마련하시고 이쪽으로 그냥 냉장고 두 대를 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식탁을 이쪽으로 놓으시게 된다 그러면 사 인 식탁까지는 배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. 이 안쪽으로 냉장고, 김치 냉장고 놓으시고 주방 용품이나 이런 걸 놔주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콘센트도 이 아래쪽에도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. 저쪽 방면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는 베란다 위치해 있고요. 여기다 세탁기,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햇빛이 잘 들기 때문에 빨래도 잘 마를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샤시까지 전부 다 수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깨끗하고요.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계산동에 위치한 올수리된 빌라 모든 구조를 살펴보셨습니다. 구조도 나쁘지 않고요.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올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집 상태는 너무 좋아서 그냥 만약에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그냥 입주하신 다음에 청소만 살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